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오늘은 에키누스 3일차가 되죠. 네, 오늘의 취약 속성을 살펴보면 스턴, 슬로우, 그리고 번개 이렇게 세 가지의 취약 속성을 띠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미 방법은 다 아시겠지만 조금의 노하우를 설명을 드리면요. 이거는 뭐 고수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번개 속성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번개 스카이락이 제일 좋습니다. 뭐 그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평타에서도 번개 게이지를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누적 데미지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번개 속성에는 번개 스카이락이 제일 좋고요. 둔화 같은 경우에는 냉나폴도 괜찮고 냉듀얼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카이락에서 발생하는 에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냉듀얼이 좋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이제 취약이 스턴인데요. 스턴을 데미룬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냉나포를 통해서 연속기를 두 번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무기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이 에키누스 등장할 때 이거는 언제까지 봐야 되는 건지 <laughs> 계속 봐야 되는 건가요? 자, 어쨌든 간에 시작을 했고요. 본인이 제일 강화가 잘 돼 있는 주력 무기를 한 가지를 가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 누적 데미지, 자, 데미지 보너스죠. 그래서 데미지 보너스를 계속 채울 수 있는 거는 스카이락이 제일 효율적이기 때문에 번개 스카이락을 주력 무기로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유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번개 스카이락을 미리 키워뒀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줬어요. 자, 100만이 넘었는데 지금 레벨 4단계가 됐죠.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효율로 레벨이 올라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테오가 굉장히 좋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테오의 궁스킬 자체가 방어막을 형성해주면서 데미지가 안 들어오게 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상관없지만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에키누스의 데미지가 세지죠. 그래서 테오를 좀 활용을 해서 하시면은 좀 더 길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은 좀 기록이 지금까지 중에 제일 좋고요. 실력이 조금씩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쌔신이 발동을 해서 어쌔신을 사용하고 나면은 보통은 에어 게이지가 차요. 그래서 팔콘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냉듀얼을 가져가신 분은 그때 이제 에어 무기를 사용하셔서 사용을 하면은 좀 더 데미지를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둔화 취약 상태이죠. 그러니까 빨리 교체를 해서 이렇게 둔화를 걸어주고요. 자, 여기서 냉나포를 가져가셨다면은 이렇게 티키로 바로 이제 데미룬으로 장비를 교체한 다음에 스턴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좀 더 데미지를 누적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죠. 저는 냉듀얼이 도감작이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냉나포를 가져간 거고요. 본인의 장비를 파악하셔서 도감작이 잘 되어 있는 장비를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유리하게 점수를 모으실 수 있습니다. 또 둔화가 발동을 했네요. 저게 제일 어렵죠, 사실. 이게 랜덤이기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내가 필요한 취약 속성을 걸어야 하는 타이밍에 내가 어쩔 수 없이 궁을 써버렸거나 아니면은 스킬을 써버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잘 파악을 하시고, 이게 제일 변수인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이제 분포가 적당하게 분포가 되면 좋을 텐데 지금도 둔화가 굉장히 여러 번 반복이 되고 있죠. 이런 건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바 밑에 보시면은 지금 레벨 12 데미지 보너스라고 나오는데 저거는 이제 20까지 차면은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600%의 데미지 보너스이기 때문에 저 데미지 보너스가 끊기지 않고 끝까지 유지가 되면은 점수는 굉장히 잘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장신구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굉장히 많은 장신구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착용해야 될지 모르시겠지만 일단 기본은 어떤 장비 세팅을 하고 가든 간에 치명 확률이 120 정도는 유지가 될 수 있게 세팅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카르마랑 장신구랑 그리고 뭐 전설 갑옷을 이용한다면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맞추셔야지 주력 무기가 아니더라도 데미지가 좀 들어갑니다. 아시겠지만 치명타 확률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치확이 떨어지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치확이 첫 번째로 중요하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주력 무기를 지금 계속해서 번개 스카이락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카이락은 평타가 자체가 속성을 계속 게이지를 채워주기 때문에 데미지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는데 아주 좋은 무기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전설 스카이락이 주력 무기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전설 스카이락 같은 경우에는 출혈 무기죠. 근데 만약에 출혈과 그리고 독이나 번개가 같이 나오게 된다면 스카이락의 세팅이 겹칠 수가 있어요. 전설 스카이락을 쓰면서 독 스카이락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비앙카의 공방을 통해서 전설 더크나 아니면 일반 더크라도 만들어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경쟁전에서는 스카이락보다 더크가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더크를 좀 키우시게 될 건데, 그렇다면 전설 스카이락 때문에 스카이락의 스킬 레벨업 자체는 굉장히 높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때는 독속성이나 번개 속성의 스카이락을 사용하시고 출혈 무기로는 전설 더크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테오가 굉장히 효율이 좋기 때문에 번개 속성이 나온 날에는 웬만하면 꼭 테오를 쓰시는 걸 또 강추를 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 보너스가 레벨 18까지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20까지 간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스카이락을 사용하면서는 바로 이렇게 20까지 올라갈 수가 있게 됐어요. 자, 지금은 스턴이죠. 스턴 타이밍이기 때문에 티키와 그리고 휠윈드 그리고 스턴 니들을 사용해서 스턴을 걸어주고요. 데미룬도 제가 지금 전설 1초월이라서 좀 효율이 나빠요. <laughs> 많이 스크린챔도 안 돼 있고 자꾸 장비를 키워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장신구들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좀 많이 강화를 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이제 서민분들 같은 경우에 저 같은 유저들이죠. 소과금러들은 장비를 세팅하실 때 특히나 카르마를 좀 방어 카르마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에키누스가 생각보다 지금 3일 동안 다 다운을 걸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다운을 많이 거는지 모르겠는데 무릎팍을 가져가시면은 무릎팍 카르마를 이용하시면 다운에서 바로 회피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쓸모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카르마를 주력 무기인 번개 스카이락을 쓸 때 무릎팍을 가져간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거의 맞으면은 one kill에 죽을 정도의 데미지가 오는 타이밍이에요. 500만, 600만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거의 일반 유저들은 거의 <laughs> 원콤에 죽을 정도로 데미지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컨트롤을 굉장히 신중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시간이 3초, 2초, 1초, 피는 거의 꽉 차 있는데 시간이 오버돼서, 그러니까 데미지가 부족하다는 얘기죠. 내가 죽기 전에 이미 시간 초과로 게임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본인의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를 파악을 하고 나서 세팅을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저는 다음번에는 이제 컨트롤이 조금 늘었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공격 세팅을 하면은 점수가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모하비였습니다. 에키누스 굉장히 재밌네요. 자신에게 맞는 조합을 찾으시면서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